이 차 방정식은 어, 이 차인 방정식이잖아. 어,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그거예요. 이 차 방정식은 기억해야 되는 거 하나. 이 차 방정식은 x의 제곱이라고 하는 이 차 문자가 무조건 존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 조건이 요 녀석이 영이면 안 됩니다. 됐지? 그래야 이 차 방정식이고요. 이걸 가지고 평소 때 이제 우리 문자 정리하듯이 완전제곱 막 넘기고 하면은 근의 공식이라고 하는 것이 튀어나옵니다. 사실 기존에 배웠, 기존에 나한테 배웠던 학생들한테 사실 미안해. 내가 내가 저거 실제로 활용하는 방법으로 훈련시키려고 어마어마하게 많이 풀렸거든, 내가. 이걸 딱 너희들 머릿속에 기억은 안 날 테지만 적어도 이백 문제 이상을 풀었어, 이걸. 물론 이 교재를 다 풀었다면 말이야. 그치? 더블 클릭이랑 이런 거 다 풀었다면 이걸 이백 문제 이상을 풀었어요. 실제로 그래. 으이? 그랬다고? 어. 게다가 짝수 공식. 뭔가 짝수야. 나는 B 다시라고 쓰지 않는다. 왜냐면 헷갈리거든. 어, 자, 요렇게. 이렇게 두 가지 근의 공식이 있었습니다.
근데 저거 다시가 아니라 제곱이 나오지 않나요?
아, 여기 제곱해야 되는데? 어, 이 제곱. 어, thank you. 내가 다시를 쓰지 않는다면서 뭔 다시를 쓰고 있냐. 자, 이렇게 두 가지 근의 공식이 있습니다. 됐죠? 실제로 짝수일 땐 얘를 많이 쓰세요. 됐지? 여기서 내가 특히나 강조했던 것은 이 루트 안쪽에 있는 녀석은 별도의 계산이기 때문에 굳이 한 줄 더 적어서 루트 커다랗게 하면 시간 낭비. 됐지? 응, 실수 유발. 그런 건 어지간하면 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었지. 됐죠? 계속 이어서 한번 해봅시다. 일 번 문제. 이 차 방정식 답을 구하라 라고 해가지고 뭔가 쭉 하고 이제 적어져 있어. 이것은 세 문제를 전부 다 푸세요. 이것은 이 차 방정식 약간 잠깐 좀 연습 좀 해야 되거든.
네.
지금 바로 풀어봐.
일 번이요?
어, 일 번에 괄호 일, 이, 삼 다 풀어. 내가 이렇게 강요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현재 이 수업을 듣고 있는 우리 반 모든 학생들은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과정을 한 번은 전부 다 배웠던 학생들밖에 없어. 새롭게 배우는 학생들은 없어요. 그래서 내가 시키는 거야. 응. 그러니까 좀 못 풀더라도 괜찮긴 합니다.
근의 공식이 뭐예요? 먹는 건가? 아가 아니라? 일단 인수분해가 되는 건 인수분해해서 그냥 풉시다. 여기 내가 공식을 적어놓긴 했지만 실제로 요걸 사용한 건 가장 이제 안 될 때, 안 된다고 판단이 될 때만 쓰는 거야. 음, 삼, 일, 이.
선생님, 육이 아니라 이 아니에요?
선생님, 육이
어디, 어디, 어디?
맨 앞에.
육엑스가 아니라 이엑스인 것 같은데.
아, 이놈의 선생이 정신을 못 차리고. 감사합니다. 약분도 못하고 이 선생이. 이지, 그치? 와, 감사합니다. 나도 가끔 정신줄로 놀 때가 있어. 이 무산도 못하는 이 바보 같은 선생님. 네, 계속 할게요. 그냥 그렇지. 마지막 문제는 너무 쉽네요. 이게 쉽다고?
이게 쉽다고? 그런 생각이 드시는 분은 내가 전에 이거 외우라고 했던 그거 안 외우신 분. 그치? <laughs> 이게 쉽다고 하는 생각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 일단 답은 이렇게 됩니다. 정답 다 맞았어요. 고견아 괄호 삼 번 이거 거의 대부분 다 알고 있겠지만 그래도 하나 해주자면 내가 십일의 제곱부터 십구의 제곱 다 외우라고 했잖아. 그치? 이거 암기 안 되신 분들 외우셔야 돼요. 어, 이유는 요런 것 때문이거든. 꼭 시켜보고 싶은 학생들이 몇 명 있는데 그냥 안 할게. 자, 이거 다 외우세요.
네.